자, 전에
예.
물도 안 먹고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. 아, 너무 맛있습니다. 평소에 불면증이 심해서 새벽 12시, 1시, 2시 유튜브 보면서 그러다가 운동을 시작한 지 딱 한 달 2주 정도 됐습니다. 역시 사람이 땀 흘리면서 몸이 힘들고 체력이 빠져야 잠이 솔솔 온다. 그 전에 영차! 한번 해주면 더 잘 온다. 영차! <laughs> 머리를 살짝 흔들면서 좋았어!
어디서 나오는 거야? 좋았어!
<laughs> 잘했습니다. 잘했습니다.
아, 어색해.
우와, 맛있겠다.
쫄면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
네, 맛있어요. 맛있습니다.
거의 1년, 2년 만에 먹어본 것 같은데. 향 끝내준다.
비주얼 좋은데요?
맛있겠다.
네.
끝내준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영자!
좋았습니다.
아유, 어색하다.
<laughs> 제가 한번 보여줘.
오리지널 영차!
아, 이것도 자꾸 해봐야 되는구나. 하리보 해피 스프링이라고 봄맞이 행사 하리보 상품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벚꽃이 이렇게 쫙 펴 있습니다. 포장지에. 믹스 후르츠 같은데 맛은 향이 달콤한 걸 보니까 IPA 특유의 그 쓴맛과 어울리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봄에 이렇게 소풍 나와서 마시는 맥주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짠. 아, 좋다.
처음부터 끝까지 맥주로 달렸고 처음에 정말 시원하고 좋았고 버스가 없습니다.
들어가. 그래.